안녕하세요. 채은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제가 또 신년운세를 미리 좀 여쭤볼까 하는데 미리 이 돈방석에 앉으셔도 <laughs> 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반갑습니다. 네. 음, 네. 네. 있죠.
그렇죠? 근데 이거를 제가 선생님한테 조금 어렵겠지만은 순위를 좀 매겨달라고 할게요.
아니, 제가 순위는 먹여줄 수는 있어요. 제가 근데 이제 개인 채널 이제 이번에 오픈하면서 굉장히 많은 인사도 오고 개인으로 문자도 너무나도 많이 오고 응원의 메시지도 많은데 중요한 건 왜 내 띠는 없나 이렇게 들어와 이분들이.
네. 네. 음. 아.
근데 제가 이제 내년에 토끼해를 얘기를 하잖아요.
네.
토끼해에 제가 봤을 때는 돼지띠가 일 순위예요. 나이는 제가 첫 번째는 이제 내년에 아홉 수 들어가는 이제 을해생, 스물아홉의 을해생 돼지띠 분들.
오.
어, 이분들은 왜냐하면 올해도 그렇고 내년에도 그렇고 처음에 이제 나랏밥 먹는 자손들이 있잖아요.
음, 음.
을해생 돼지띠 분들은 나랏밥을 먹든지 가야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네네네.
그래서 을해생 돼지띠 분들이 자녀가 있다면 조금 공을 조금 들이고 가는 게 맞아요, 이분들은.
음.
이 자손으로 인해서든 이제 어, 부모로 인해서든 분명히 운이 들어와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스물 살에 이십 대에 우리가 이분들이 돈으로 얘기하면 첫 번째는 내가 내 자리가 나와야 금전이 열려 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십 대에 큰 돈은 아니지만 첫 번째는 제가 봤을 때는 시험운이 굉장히 많아. 그래서 스물아홉 살 을해생 돼지띠 분들을 받고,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오십삼 세 신해생 돼지띠 분들요.
네. 어.
이분들은 굉장히 나한테 금전 아니면 친구, 인연자, 만약에 혼자 계신다면 인연자로 인해서 금전이 조금 풀릴 수 있고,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도움을 받아서 내가 문서를 질 확률도 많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네네네.
그런데 항상 이제 돼지띠 분들은 늘 이렇게 왜 우리가 말하는 이제 황금돼지라 그러잖아요.
네네네.
재물도 있고 말 그대로 돈은 안 말라요, 이분들은.
네네.
그 돈은 안 마른데 안타까운 게 이제 오십삼 세 이 돼지띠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 기운도 있겠지만은 공을 얼만큼 들이는가에 따라서 그 금전이 내가 백 원이 된다면 오백 원이 될 수 있는 이런 확률적으로 이제 기운 자체를 바꾸는 거죠.
음. 네네네.
그래서 내가 얼만큼 빌고 닦는가에 따라서 이분들은 굉장히 어, 오십삼 세죠. 제가 신해생 돼지띠 분들은 거기에 대해서 내년에 토끼해에 금전을 많이 가지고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또 이 위를 뽑아주셔야 되겠죠?
이는 제가 보는 이제 소띠 분들이에요.
오.
예. 자, 소띠 분들은 누구를 찝냐면 제가 오십 대를 조금 찝을게요.
네.
내년에 오십일 계축생 소띠 분들. 이분들은 눈물 마를 날 없었어요.
음.
어, 그동안 힘들었던 거 아마 올 하반기에 이분들이 기운도 바뀌었다든지 굉장히 내가 살아가면서 왜 이래 힘들었을까. 물론 삼재 팔란에 모든 걸 다 잃고 가시는 분들도 너무나도 많은데 이분들은 올 하반기부터 사실은 내년까지 제가 보고 있거든요.
오.
그래서 올 하반기에 내 기운은 바뀌어 있어요.
네.
기운이 바뀌면서 새로운 자리라든지 금전이라든지 어, 하반기 때부터 뭔가가 조금씩 풀려.
음.
그런데 토끼해에 더 많은 걸 얻어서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소띠 분들은 어떻게 조상에서 어쩔 수 없어요. 우리 이런 신당에 초를 캔다든지 초발언을 하든 뭔가가 불을 밝혀놓는 게 이분들은 맞아요.
네. 음. 음.
이 초 하나에 이분들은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힘을 많이 가지고 가는 분, 우리가 왜 살면서 일 년 열두 달 암흑이라는 거는 늘 있지는 않지만 어떤 달은 조금 힘든 달, 그래서 이 초 하나에 그 불빛에 조금 환하게 어쨌든 잘 넘어갈 수 있는 분들이 소띠 분들이 이분들이에요.
음.
그래서 계축생 소띠 분들은 내년에 조금 해볼만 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삼 위는 닭띠예요.
아, 네.
응. 닭띠 분들은 저는 첫 번째 문서가 봤거든요.
오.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오십오 세 기유생 닭띠예요. 이분들은 내년에 토끼해에 우리가 말하는 상충살은 있지만은 내가 나 이제 우리가 충이 있어 이분은.
네네.
그래서 인간관계에서 조금 많이 부딪혀요 이분들은.
음.
그런데 내가 인간관계가 아닌 문서 쪽으로 제가 본다면은 이분들을 찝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아마 기유생 닭띠 분들은 내가 어, 고민했던 거 문서의 첫 번째 해결을 데꾸고 이분은 내년 수전이 되면서 토끼해에 내 자리가 첫 번째 안정적인 게 먼저 들어오거든요.
네. 음.
그리고 이분들은 문서라는 게 또 들어와 있어요. 내가 생각지도 못한 장사를 할 수도 있고 생각지도 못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이분들이 굉장히 그 운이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기유생 닭띠 분들은 토끼해에 조금 도전도 해보고 어, 고민거리 해결은 분명히 한 개는 하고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사위까지 볼게요.
또, 네.
이제 양띠분들.
아, 양띠분들.
양띠분들, 마흔네 살, 기미생 양띠분들은 내가 올해 이분들이 조금 잘 나가다 조금, 조금 힘들었던 분들이 있어요.
음.
그리고 새로운 곳에 아마 이분들은 주변 정리를 조금 하셔야 돼요.
아, 사람 정리나 이런 것들.
예, 주변에 정리를 하든 아니면 새로운 기운으로 이 하반기 때부터 이분들이 운이 들어와 있고, 직장, 우리가 말 그대로 직장의 운이 내년에 조금 들어와 있고, 이분들은 내 주변으로 인해서든 사람으로 인해서든 일단은 첫 번째 인간 정리를 주변에 하셔야 돼요.
네.
주변 정리를 잘해야 장사를 하든 내 사업을 하든 음, 아니면은 직장에서 이런 문서들이 많이 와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운들도 많이 있고, 기미생 양띠분들은 머리가 굉장히 좋아요. 이분들은 어, 내, 나의 속마음을 이분들은 오픈을 잘 안 하시거든요.
오.
근데 머릿속에 이분들은 다 있어요. 어, 머릿속에 다 있다 보니까 내가 어떻게 해서 어떻게 가야 되는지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분들이 많죠.
어떻게 보면 되게 계산적이신.
어, 계산이 빠르죠.
음.
그런데도 티 하나도 안 내요, 이분들은.
어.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직감, 예감도 이분들은 많고, 내가 어떻게 헤쳐서 가야 되는지, 어떻게 펼쳐서 가야 되는지를 굉장히 잘 알고 있는 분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기미생 양띠 분들을 뽑고요. 그 다음에 오십칠 세를 제가 정미생 양띠 분들을 볼게요.
네.
자, 우리가 말하는 오십 대에 나한테 대운이 들어와 있죠, 이분들이.
네네네네.
내년에 이제 토끼해에 이분들이 성주운도 많이 들어와 있고, 굉장히 이분들도요, 고단수예요.
오.
어, 제가 봤을 때 고단수라는 거 나쁜 거는 아닌데, 그렇죠.
좋은 쪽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머리도 좋고, 이분들은 좀 어찌 보면 순한 양인 분들도 굉장히 많지만 남 얘기 조금 안 듣는 좀 그런 경향이 조금 있는데, 왜냐하면 오십칠 세에 이제 정미생 양띠 분들은 자녀로 인해서 굉장히 내년에 좋은 소식이 있다든지, 아니면 결혼, 우리가 이런 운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 일찍 결혼을 하셨다면 맞잖아요.
음. 네. 네네네.
그래 자손으로 인해서 자손이 좋은 직장에 들어가서 거기에 대한 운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 내년에 일곱 수에 어쨌든 성주도 들어오고 재수도 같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 가정에 이제 이 내 가정에서 굉장히 좋은 소식이 많은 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어, 선생님 또 이제 지금 또 아쉽지만은, 예, 일 위부터 사 위까지만 또 이 돈방석에 미리 앉으실 분들을 또 나이와 띠로 호명을 해주셨어요.
네. 네. 네네.
네, 뭐 어찌됐든 간에 호명해 주신 분들한테는 축하를 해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축하를 해드려야 되죠.
네.
자, 제가 이제 띠별로 제가 얘기를 했는데, 이분들 제가 하신, 제가 아까 얘기를 했죠. 이분들은 어떻게 될 거고 어떤 변화가 올 건지, 분명히 그 변화는 무조건 오게 돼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좋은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고, 좋은 일이 벌어지면 문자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분들은 내년에 어, 토끼해에 누구나 다 대박은 다 있어요.
네.
그렇지만 그분들보다는 조금 더 기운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해볼 만하니까 주저하시지 말고 내가 생각했던 거, 어, 계획했던 거, 어, 분명히 이분들은 도전을 던져야 그 기운을 받아서 가실 수 있죠.
음. 네.
그래서 토끼해에는 이분들이 대박이 나고 좋은 소식이 저한테 문자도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어, 채은보살 개인 채널, 자, 이 영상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너무 사랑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 가지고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